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오늘은 스피드 다육에서 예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입니다. 오늘 스피드 다육에 예쁜 아이들 엄청 많이 왔습니다. 엄청 많이 왔는데 <laughs> 와, 요 흑진주 진짜 예쁘네요. 엄청 많은 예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오늘 추석 특집으로 사장님이 선물 준비해 주셨습니다. 추석 특집 선물 보여드릴게요. 추석 특집 첫 번째 요 아이는 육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모든 고객분께 선물로 드립니다. 요 아이는 아리엘 군생 또는 아리엘 철화입니다. 요 아이는 보면 이렇게 쌩얼이랑 철화로 되어 있는 아가도 있고요. 요 아이는 이렇게 보면 삼두, 요 아이도 삼두, 요 아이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두, 요 아이는 철화만 되어 있는 아가도 있습니다. 요 아이 개당, 개당으로도 구입 가능합니다. 개당 한 포트에 팔천 원인데 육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요 아리엘 군생, 어, 선물로 드리고요. 십만 원 이상일 때 선물 또 있습니다. 짜잔! <laughs> 요 아이는 말간 군생입니다. 요 말간 군생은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한 포트에 만 사천 원 하는 아가입니다. 한 포트에 만 사천 원 하는 요 아이 어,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선물로 드리는데요. 요 아이 나는 십만 원 이상 구매가 조금 어렵다, 그런데 요 말간이 갖고 싶다 하시는 분은 낱개로도 구매 가능함을 알려드려요. 요 아이 낱개로 구매해도 진짜 좋은 아가예요. 왜냐면 요 아이 지금 제가 얼핏 세봤는데 자구 작은 아가가 다섯 개고요. 많게는 칠, 팔 두까지 되어 있는 아가도 있습니다. 요 말간이 가격이 진짜 착해졌습니다. 작년 요맘때만 해도 외두에 이만 원씩 했었어요. 외두에 이만 원인데 지금 와, 장난 아닙니다. 요런 아가는 자구가 바글바글 합니다. 요런 아가를 어떻게 만 사천 원에, 대박이지 않나요? 요 말간 명품 말간 군생 요 아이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한테 모두 선물로 드려요. 다음은 아르케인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세상에나 요 아르케인 보세요. 색감 너무 예쁘죠? 와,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? 역시 농장 사장님들은 비법이 있습니다. 너무 예쁘게 잘 키우죠. 요 계절에 이렇게 예뻐갖고 깜짝 놀랐습니다. 요 아르케인은 요 라인이 진짜 예쁩니다. 근데 요 계절에 벌써 이렇게 예뻐갖고 깜짝 놀랐습니다. 이렇게 예쁜 요 아르케인 요 아이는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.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가격 오천 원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요 아이 아무거나 집어도 예쁩니다. 아무 아이나 집어도 이렇게 어여쁜 빛감을 하고 있는 요 아르케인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와, 대박 이쁘죠? 뒤에 입술 보세요. 뒤에 엽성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입술 라인이 형광 빛감으로 해서 빨개 갖고 너무 예쁜 아가가 요 아르케인입니다. 요 아이는 정말 가성비 너무 좋은 아가니까요. 요 아이 꼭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.
다음은 연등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스피드 다육의 인기쟁이 연등입니다. 요 연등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요 아이는 스피드 다육에 몇 번째 들어오는 것 같아요. 한 두 달 전쯤에 요 아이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요 아이가 어, 카시오 적금 많이 닮았죠. 요 연등을 제가 알기로는 카시오 적금 금무지를 연등이라고 한다고 하는데요. 요 아이 금 있습니다. 요 아이 솔직히 말하면 카시오 적금이라고 불러도 될 법한 아이를 연등이라고 해서 요 아이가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. 완전 강추합니다. 요 아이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 아직 연등을 안 키우고 있다, 아니면 내가 하나만 키우고 있다, 하나 더 키우고 싶다 하시면 오늘 구입하세요. 요 아이 완전 가성비 너무 좋고요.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완전 인기쟁이 연등, 이거 보세요. 와, 요 아이는 금이 많이 들어가 있죠. 카시오 적금이라고 해도 무난한 요 아이 연등이라고 이름 나와갖고 오늘 착한 가격으로 드립니다. 너무 예쁩니다. 완전 러블리 로즈가 오늘 완전 강추하는 요 연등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페리도트 삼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페리도트는 아, 제 기억에 오늘이 세 번째인 것 같습니다. 요 아이 들어올 때마다 완판되고 완판되는 요 페리도트 너무 예쁩니다. 너무 예쁘고 가격도 착해요. 요 아이는 적심한 아가예요. 요 페리도트는 적심하지 않으면 이렇게 자구를 잘기 어려운데, 보통 요 페리도트는 어, 얼마 전까지만 해도 두수에 따라서 가격이 책정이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두수와 상관없이 무조건 삼천 원입니다. 그래서 보면 요 아이는 하나, 둘, 애기까지 해서 삼두로 되어 있는 아가도 있고요. 요 아이도 보면 이렇게 삼두로 되어 있는 아가도 있고 보통 쌍두도 많습니다. 이렇게 요 페리도트는 이렇게 오렌지 핑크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가입니다. 요 페리도트 들어올 때마다 완판되고 완판돼서 또다시 이렇게 한 판 들어왔습니다. 많은 분들이 좋은 물건을 알아봐 주시는 거죠. 한 포트에 삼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흑진주 이만 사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흑진주는 정말 너무 예뻐요. 제가 항공샷에서 지금 여러 아이를 한꺼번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요 아이 이렇게 예쁜 빛감을 하고 있고요. 멀리서 이렇게 떼샷을 찍어도 예쁘고요. 요 아이는 가까이 가서 하나만 클로즈업 해도 너무 사랑스럽고 예쁩니다. 요 아이 이름도 너무 잘 지었죠. 요즘 요 흑진주가 가격 한 포트에 이만 사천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요 스피드 다육에서 가격 정말 좋게 잘 드리고 있습니다. 요 아이 지금 십이 센티미터 풀분을 꽉 채우고 넘쳐서 대략 십이 센티미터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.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안쪽으로 들어오는 아가도 있고요. 십삼, 십이 센티미터 바깥으로 나오는 아가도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제가 볼 때마다 와, 너 이름 진짜 잘 지었구나 이런 생각이 절로 드는 아가랍니다. 요 흑진주 위에서 봐도 색감 너무 예쁘죠? 와, 대박입니다. 어, 이렇게 예쁜 요 아이 흑진주 오늘 가격 좋게 이만 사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려요.
다음은 핑크 플로이드 한 포트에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세상에나 깜짝 놀랐습니다. 이 아이 완전 핑크핑크해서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너무 귀여운 이 아이 핑크 플로이드, 이 아이 저 오늘 처음 봅니다. 언뜻 봤을 때는 로라의 작은 아이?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이 아이 살짝 뽀얀 백분에 완전 핑크핑크 해갖고 이름도 너무 잘 어울리는 요 핑크 플로이드 한 포트에 삼천 원인 거고요. 너무 귀엽습니다. 너무 사랑스러운 요 핑크 플로이드 한 포트에 삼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러블리 로즈 소개시켜 드립니다. 러블리 로즈 하면 스피드 다육입니다. 요 스피드 다육에서 요 어여쁜 러블리 로즈 원래 개당 이천 원인데 한 포트에 이천 원인데 이십 개에 삼만 원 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완전 짱짱하고 건강한 요 러블리 로즈입니다. 요 러블리 로즈 지금 쪼꼬미 종자 포트에 있고요. 완전 예쁘죠? 요 러블리 로즈는 어, 포트에서 분리해서 갈 겁니다. 이십 개 분리해서 갈 거고요. 요 아이들, 어, 요 아이들 행여나 혹시 잎장이 떨어지면 요 아이들 잎꽂이를 해주세요. 잎꽂이에도 엄청 잘 자라는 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초록 장미 러블리 로즈 이십 개에 삼만 원 소개시켜 드려요. 와, 너무 예쁩니다. 러블리 로즈 소개하면서 입이 귀에 걸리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러블리 로즈예요. 다음은 키세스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세상에나 이 아이 색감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아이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을 꽉 채우고 있고요. 사이즈 좋고 색감 너무 예쁜 요 키세스 한 포트에 육천 원인 거고요. 이 아이가 색감이 맨 앞에 있어서 잡았는데 가장 예쁘네요. 이 아이들 물이 전부 다 이렇게 들겠죠. 이 아이는 지금 한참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. 막 성장하고 있고요. 이 아이들 요즘 어, 농장에서도 여름 내내 물을 굶고 있다가 이제 날씨가 어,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뚝 떨어지니까 농장에서도 물을 막 줬어요. 그래갖고 요즘 아가들이 보니까 이렇게 물을 마음껏 먹고 물 반응을 잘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아이 키세스 색감 너무 예쁘고요. 사이즈에 비해서 요 아가들 사이즈에 비해서 가성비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요 어여쁜 키세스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원종 길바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원종 길바, 어, 제가 아는 레드 길바랑 달라갖고 너무 헷갈렸는데요. 요 아이는 원종 길바라고 합니다. 요 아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. 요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의 사이즈 너무너무 좋습니다. 언뜻 봤을 때 요 아이 많이 닮은 그런 아가들 있죠. 칼리스토? 이런 아가도 많이 닮았었던 것 같고요. 이렇게 어여쁜 빛감으로 빨갛게 물이 들고 있는 요 원종 길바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색감 너무 예쁘네요. 하나같이 전부 다 빨갛게 라인이 잘 들어오고 있어요.
다음은 크림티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크림티 <laughs> 지난번에도 들어와서 완판되고 완판되는 요 인기쟁이 크림티입니다. 요 아이도 뽀얀 백분이 있고요. 요 아이 환엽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고, 요 아이도 물이 들면 오렌지 빛감으로 물이 듭니다. 지금 백분이 살짝 지워진 데는 어, 물이 살짝 살짝 들어오고 있는 게 보이죠? 요 아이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. 구 센티미터 풀분을 꽉 차고 넘쳐서요. 구에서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크림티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레드 이글 칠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대박입니다. 요 아이 보세요. 색감 너무 예쁘죠? 요 아이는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을 꽉 채우고 있습니다. 구 센티미터 풀분을 꽉 채우고 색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. 완전히 묵은둥입니다. 요 레드 이글이 지금 요 풀분에서 완전히 묵어갖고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. 사이즈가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을 꽉 차고 넘쳐서요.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할 것 같은 요 레드 이글, 말 그대로 레드 빛감으로 빨개 갖고 너무너무 멋있는 거고요. 지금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왔는데요. 더 많은 물이 들어올 거랍니다. 지금도 이렇게 예쁜데, 어, 찬바람이 불면 얼마나 더 예뻐질지 장난 아니겠죠? 지금 위에서 봤을 때 외두도 있고요. 이렇게 옆에 아가자구가 붙은 아가들도 있습니다. 요 레드 이글 색감 너무 예쁩니다. 와, 세상에나 색감 진짜 예쁘죠? 자꾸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 레드 이글 착한 가격 칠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아모르 파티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아모르 파티도 정말 가격이 착해졌습니다. 요 아이 지금 직경 팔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차 있고요. 요 아모르 파티는 얼룩덜룩하게 물이 드는 게 요 아이의 매력인데요. 아직 이런 아가 물이 덜 들었죠. 얼룩덜룩 어떻게 물이 드냐 하면 요, 요, 요 잎장 보이죠? 이런 식으로 물이 듭니다. 물이 얼룩덜룩하게 물이 들고 뽀, 살짝 뽀얀 백분이 있고요. 이제 겨울에 전반적으로 엽성이 핑크핑크해지면서 얼룩덜룩 물이 들면 요 아이의 매력에 풍덩 빠질 겁니다. 너무너무 예쁜 요 아모르 파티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신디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아이 완전 까망이로 요즘 인기 상승하고 있는 신디입니다. 요 아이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이렇게 보라보라해서 너무 예-, 너무너무 예쁩니다. 요 아이 인디언 핑크와 인디언 퍼플 빛감으로 해서 너무 예쁘고 뒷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뒤에 잎장은 좀 더 진한 보랏빛으로 되어 있죠. 요 신디 요즘 완전 인기 고공행진하고 있는 요 아이 오늘 착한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너무 예쁘죠?
다음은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는 요 파랑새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는 요 파랑새가 어, 사이즈는 작죠. 종자포트니까. 그런데 요 아이가 짤뚱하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귀엽죠. 요 파랑새가 묵으면 빨강새가 되잖아요. 뽀얀 백분과 핑크색으로 요 아이 살짝 이렇게 핑크색으로 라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요 쪼꼬미 종자포트에서도 지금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살짝 각도 있네요. 요 쪼꼬미 종자포트 파랑새 한 포트에 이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패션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패션 요 아이 진짜 가격이 착해졌습니다. 요 아이 패션 사이즈가 조금만 크면 오만 원, 십만 원 막 이렇게 하는 걸 알고 있었는데요. 요 아이 오늘 만 원이라고 해서 깜짝 놀란 거고요. 요 아이 지금 맨 아래 입장이 이렇게 거뭇거뭇해서 요 아이 뭔가 했는데 여름에 살짝 화상을 입었다고 합니다. 요, 요런 거 감안해주고 구입하셔야 되는 거고요. 요 아이 지금 오렌지 빛감으로 너무너무 예쁘고요. 엽성 통통하고 완전 어 뭐라고 할까요? 완전 건강하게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 패션 만 원이라고 해서 진짜 놀랐습니다. 요 패션이 사이즈가 조금만 크면 몇만 원씩 하는 걸 알고 있는데 요 아이 완전 묵은, 묵어갖고 이렇게 예쁜 빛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여기 이렇게 화상을 입어갖고 가격이 착하게, 농가에서 가격을 착하게 푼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요 패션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명품 에르메스. 요 아이 이름이 명품이라서 제가 앞에 명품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 엄청 좋은데 요 아이 만 원입니다. 요 에르메스가 엄청 묵은둥이, 제가 지난주에 묵은둥이 쌍두? 묵은둥이 에르메스를 제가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요 에르메스는 지금 사이즈가 대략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한번 사이즈 재보겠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가 헐, 십팔 센티미터, 십칠 센티미터, 작은 게 십오 센티미터, 요 아이가 제일 작은데요. 작은 게 십오 센티미터, 이렇게 커다란 아이는 십팔 센티미터까지 하는 요 에르메스 한 포트에 만 원인 거고요. 너무 멋있습니다. 엽성 봐주세요. 환엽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멋있죠? 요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은 요 에르메스 한 포트에 만 원인 거고요. 요 아이는 아무리 봐도 제가 볼 때 제이드 스타의 어, 사촌, 육촌쯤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죠. 색감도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, 어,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. 다음은 독일 샴페인 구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대박입니다. 요 독일 샴페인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요 독일 샴페인 포트가 십사 센티미터 포트인데요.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 대략 십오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하는 요 독일 샴페인 너무 멋있지 않나요? 제가 독일 샴페인, 샴페인 중에서도 독일 샴페인을 가장 좋아하는데 이 아이 독일 샴페인은 가운데가 먼저, 얘가 지금 살짝 가운데가 물이 들어오고 있잖아요. 처음에는 가운데 생장점 주변으로 와인빛으로 물이 들다가 얘가 묵으면 묵을수록 전반적으로 오렌지 빛감으로 물이 들면서 잎장도 짤뚱해진답니다. 이 아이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사이즈 좋은데 오늘 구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요. 어, 너무 멋있죠? 와, 대박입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살짝 뽀얀 백분에 가운데 살짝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. 다음은 르노 어딘 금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이 아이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을 꽉 채우고 있습니다. 요 구 센티미터 풀분을 꽉 채우고 있고요. 요 르노 어딘 금은 가의 잎장이 이렇게 살짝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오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가가 요 르노 어딘 금인 거고요. 요 아이가 국민금이면서도 무난하게 잘 자랍니다. 요 아이, 어, 햇볕에도 자, 강하고요. 어, 제가 왕초보 때부터 키우는 르노 어딘 금이 있는데 정말 제가 관심 안 줘도 혼자서 잘 자라는 아가가 요 아이입니다. 너무 예쁘죠? 가의 잎장에 살짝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오고요. 완전 복륜으로 물 잘 들어와 있습니다. 요 아이 르노 어딘 금 한 포트에 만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인기쟁이 루돌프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아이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요 아이가 지금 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서도 많이 묵었습니다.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뒤에 잎장 빨갛고요. 손톱 빨갛게 정말 루돌프 코같이 빨개진 요 루돌프 한 포트에 오천 원인 거고요. 요 아이도 완판되고 한 상자가 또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요 아이 너무너무 예쁘죠? 요 아이 위에서 항공샷으로 봐도 전부 다 균일하게 똑같이 예쁩니다. 어느 아이 고르지 않아도 균등하게 예쁜 요 루돌프, 와, 손톱 보세요. 뒤에 잎장도 세로로 빨갛게 줄이 가서 너무너무 예쁘죠? 요 아이 가격 착한 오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빨간 포트 멀로, 요 아이는 가격이 이천 원입니다. 요 아이 정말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은 아가, 요 아이 꼭 키우세요. 나는 멀로를 합식해 보는 게 꿈이다, 버킷리스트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아이 가성비 너무 좋은 요 멀로를 데려다가 합식 한번 해보세요. 제가 예전에 요 빨간 포트 멀로 한 판 데려다가 합식해 놓은 아가들 지금 완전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 아이 보세요. 빨간 포트에 꽉 차 있고요. 뽀얀 백분에 지금 살짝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요. 요 아이가 묵으면 묵을수록 오렌지 빛감으로 물이 드는 건 이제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? 너무너무 얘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 가성비 너무 좋은 요 멀로 한 포트에 이천 원 진짜 좋죠. 요 아이 구월 달부터 가격이 오른다고 했는데 스피드다육 사장님은 이렇게 예쁜 아가를 어떻게 이천 원에 데리고 왔을까요? 요 아이 진짜 예쁘다. 요 아이 와, 예쁜 멀로만 보면 자꾸 탐을 내고 있습니다. 예쁜 오렌지 멀로 한 포트에 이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레드 티아라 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레드 티아라 <laughs> 한 이 주 전쯤에 소개시켜 드렸었나요? 그때 요 아이 완판되고 다시 들어왔습니다. 명품 레드 티아라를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많은 분들이 구매해 주셔서 요 아이 또 없냐 이렇게 물어봐서 또 왔습니다. 요 레드 티아라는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이름표가 없어도 나는 레드 티아라야 하는 아가가 요 아이입니다. 이름표가 없어도 누가 봐도 얘는 레드 티아라입니다. 저는 그런 아가들 좋아합니다. 이름표가 없어도 딱 봐도 알 수 있는 이런 아가들. 요 아이 손톱 보세요. 장난 아니죠? 그리고 요 아이 입, 입장이 어, 살짝 꼭 변이가 오는 것처럼 살짝 구불구불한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죠. 요 아이 사이즈 좋은 요 티아라, 레드 티아라, 요 아이가 솔직히 말하면 작년 요맘때 요 사이즈면 십만 원이었습니다. 근데 요 아이가 이만 원이라고 하니까 작년에 저 십만 원에 구매했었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가 대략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포트가 십이 센티미터라서 요 대략 사이즈가 십삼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 레드 티아라, 요 명품 뒤에 빛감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. 겨울 되면 더 멋있을 겁니다. 요 어여쁜 레드 티아라 한 포트에 이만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후레뉴 변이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 요 아이 저, 제가 이름표 보기 전에는 멀로 변이 금인 줄 알았습니다. 사장님 얘 멀로 변이 금? 그랬더니 아니요, 후레뉴 변이 하셨습니다. 요 아이 그래서 자세히 들여다보니 후레뉴 맞습니다. 통통하고 귀여운 게 후레뉴 맞고요. 요 아이는 지금 화분이 십 센티미터 화분이거든요. 십 센티미터 화분을 꽉 차고 넘쳐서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하는 것도 있고요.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하는 후레뉴도 있습니다. 요런 아가들 이렇게, 어, 변이가 와서 입장이 이렇게 금이 왔어요. 변이 금 이렇게 온 아이들 있고요. 이렇게 아직 살짝 덜 온 아가도 있지만 요 아이도, 어, 변이로 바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요 후레뉴 변이 한 포트에 팔천 원, 사이즈 좋은데 가격 팔천 원 밖에 안 하네요. 다음은 레드탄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세상에나 요 아이 사이즈 보세요. 완전 얼큰입니다. 얼큰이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요 아이 지금 화분이 십이 센티미터 화분을 꽉 차고 넘쳐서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하는데요. 요 아이가 만 원이라는 게 믿겨지나요? 요 레드탄을 제가 맨 처음 봤을 때는요, 쪼꼬미 종자포트에 안쪽으로 들어와서 진짜 사이즈 작은 아이가 만 원이었습니다. 근데 요 아이가 이렇게 사이즈 크고요. 환엽으로 되어 있고, 요 레드탄의 매력은 옆에서 봐야 됩니다. 옆에서 보면 잎장이 완전 통통합니다. 이렇게 통통하면서 환엽으로 되어 있는 이런 스타일 많지 않, 않습니다. 요 레드탄도 이름표가 없어도 나는 누가 봐도 레드탄이야 하는 아가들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요 아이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. 와, 대박입니다.
요 아이 지금 십이 센티미터 풀분을 꽉 차고 넘쳐서 십삼 센티미터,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빨간 레드탄 한 포트에 완전 가성비 너무 좋죠. 요 아이 색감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한 포트에 만 원이에요. 다음은 라울금 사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는 요 라울금도 완전 인기쟁입니다. 요 아이 지금 쪼꼬미 종자포트에 전부 다 아가자구를 하나씩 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아이가 복륜으로 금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전부 다 복륜으로 금 잘 들어가 있는 요 라울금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는 요 아이 한 포트에 사천 원. 와, 귀엽죠? 완전 귀여운 요 라울금. 어, 커다란 라울금 키우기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가들 데려다가 키우면, 어, 키우는 재미가 있겠죠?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라울금 한 포트에 사천 원이에요. 다음은 아이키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전부 다 쌍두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 지금 물이 많이 고픈데요. 이 아이 저면 관수해주면 엄청 빠방해진답니다. 요즘 농장에서 물을 주고 나오기 시작했는데 아직 물을 안 주고 출하된 아가도 있네요. 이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 지금 이슬라인 붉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뒤에 잎장도 이렇게 붉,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요. 손톱 끝이 새카맣게 물이 드는 요 아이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너무너무 예쁘게, 어, 물이 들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이렇게 예쁜 손톱을 하고 있는데요. 겨울 되면 얼마나 더 예뻐질지 완전 기대되는 아이네요. 이 아이는 아이키 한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. 다음은 쪼꼬미 포트에 있는 요 백모단 삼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백모단 스피드 다육에 들어올 때마다 완판되고 있습니다. 요 백모단이 정말로 잇꽂이도 잘 되고요. 무난하게 잘 자라는 옛날 다육이 중에 옛날 다육이 백모단입니다. 한동안 요 백모단을, 어, 귀에서 보기도 어려웠었다고 하는데 요 스피드 다육에서 사장님이 정말 요 기둥이 아가를 잘 데려오고 있습니다. 지금 육 센티미터 종다포트를 꽉 채워갖고요. 대략 육, 칠 센티미터 정도 할 것 같은 요 백모단 요 아이도 살짝 핑크 빛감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. 어여쁜 백모단 한 포트에 삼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살구미인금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는 요 살구미인금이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요 아이 보세요. 가운데 핑크핑크하게 물이 듭니다. 요 살구미인금의 매력이 요거예요. 복륜으로 금이 들어있으면서 이렇게 잎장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가가 요 살구미인금인 거고요. 요 아이는 적심도 잘 되고 잇꽂이도 잘 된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는 것 같아요. 요 복륜으로 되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 있어서 완전 귀엽습니다. 살구미인금 종자포트에 있는 요 아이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보라보라 핑크핑크한 요 미싱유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
이 아이는 들어올 때마다 완판됩니다. 너무 예뻐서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. 이렇게 뽀얀 백분에 핑크 보라색으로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요 미싱유, 크림티 이런 아가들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? 진짜 예쁩니다. 이렇게 뽀얀 백분에 핑크하면서 손톱도 핑크하게 물이 들고 있는 요 미싱유, 이런 아가들은 진짜 고급스러운 핑크 빛감으로 물이 들어서요, 사랑받는 것 같습니다. 요 어여쁜 요 미싱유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와, 실물보다 영상 빛감이 안 예쁘게 나와서 살짝 속상합니다. 지금 영상보다 아가가 훨씬 핑크하다는 거 알려드려요. 다음은 청솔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이 아이 가운데 뽀얘갖고 꼭 계절금처럼 생겼는데 이 아이 계절금이겠죠. 이렇게 어여쁜 이 아이 청솔 한 포트에 이천 원인 거고요. 너무 예쁩니다. 이 아이 가운데 꼭 금이 들어간 것처럼 완전 포인트입니다. 요 빨간 포트에 있고요. 이 아이는 아마 합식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가성비는 너무 좋죠. 한 포트에 이천 원밖에 안 합니다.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 청솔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요. 오늘 화분 두 세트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요 명품 서인경 화분입니다. 제가 너무 예뻐하는 요 반달 화분인 거고요. 요 아이는 개당 삼만 원입니다. 개당 삼만 원인데 어, 가로가 십오, 세로 십이, 높이 십 점 오, 개당 삼만 원인데 요 아이 한 낱개로도 구입하고 낱개로 구입 가능하고요. 세트로도 구입 가능합니다. 한 개만 사면 삼만 원, 두 개 사면 육만 원이잖아요. 두 개 사면 육만 원이기 때문에 육만 원어치 사면 요 화분 하나 선물로 갑니다. 두 개를 구입하시면 요 선물 하나가 가는 거고요. 아니면 사 플러스 원, 네 개를 구입하시면 플러스 원 한 개가 더 갑니다. 완전 대박 찬스죠. 요 예쁜 서인경 화분, 물마름 좋고 뿌리 내림 좋은 요 화분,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. 배수구도 완전 뻥 뚫렸고 제 주먹이 이렇게 쏙 들어가는 요 예쁜 반달 화분인 거고요. 요 화분은 똑같은 아이가 전혀 없습니다. 코사지가 다 다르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요 화분은 랜덤으로 갑니다. 첫 번째 서인경 화분입니다. 요 서인경 화분, 요 아이는 어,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. 지름이 십구, 높이가 십삼, 개당 육만 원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는 한 개만 구입하셔도 요 선물이 하나 갑니다. 요 화분이 하나 선물로 가는 거고요. 요 아이 세트로 구입하셔도 됩니다. 요 아이는 네 개를 구입하시면 육, 사, 이십사, 이십사만 원인데요. 한 개를 더 드립니다. 그래서 세트로 구입하시면 사 플러스 원, 어, 네 개 가격에 다섯 개를 드리고 한 개를 구입하시면 요 서인경 화분 요 아이가 하나 선물로 갑니다.